처음에는 낙타의 단계로 시작했다가 이제 기도가 사자의 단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사자의 단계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주변에서 누가 기도해라, 목사가 기도해라, 하루 1시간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권면하지 않아도 내가 기도가 좋아지는 거예요. 기도하면 내가 뜨거워지고, 저번 주 설교 제목이 뭐였죠? 기도는 부담이 아니라 부활입니다. 내가 기도를 계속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부담이 되잖아요. 근데 계속 기도를 하다 보면은 부활이 되는 거예요. 내가 새로워지고 없던 소망이 생기고 없던 용기와 담대함이 생기고 내가 많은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여러분 계속하면 할수록 부담이 아니에요. 부활입니다. 계속 우리가 기도하면 어떻게 되죠? 낙타의 단계에서 이제는 사자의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자가 이렇게 사냥할 때 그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강력하잖아요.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굉장히 공격적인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굉장히 맹렬하고 강렬한 것입니다. 여러분 루터가 기도하는 모습을 친구 바이트가 봤는데 루터가 하루에 3시간을 기도했다고 하잖아요. 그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수 있었던 힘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그가 새벽에 일어나서 하루에 3시간 뜨겁게 기도했는데 하루는 친구 바이트가 우연히 루터의 집에 왔다가 루터가 기도하는 모습을 봤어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왜 깜짝 놀랐느냐? 루터가 기도를 하는데 자기의 온 마음을 다하여 온 영을 다하여 하나님께 막 강력하게 기도를 하는데 그 모습을 보고 자기의 영혼이 뜨거움을 느꼈다. 그래서 내가 기도하지 아니할 수가 없었다라고 친구 바이트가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사자의 단계에 기도의 그 경지에 올라가면은 우리가 이제 사자처럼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가 굉장히 뜨거워집니다. 기도가 굉장히 불이 붙고 내 안에 성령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낙타의 단계에서 내 머릿속에 들어오는 생각들을 어떻게 하라고 했죠? 그것들을 다 쳐내지 말고 내가 좋은 것들은 다 가져오고 사람들도 가져오고 좋은 것들은 가져와서 기도의 재료를 삼아서 내가 그것을 기도할 때 기도가 더 길어진다고 했죠. 근데 사자의 단계에서 해야 될 것은 뭐냐? 바로 사탄을 몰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머릿속에 많은 것들이 생각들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내가 그것들을 다 품고 기도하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나쁜 생각, 정욕의 생각, 세속의 생각, 음란의 생각, 나쁜 공상, 나쁜 상상 이런 것들이 들어왔는데 내가 그것을 품고 기도하면 어떻게 되죠? 내가 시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는 사자의 기도가 필요해요. 어떤 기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말하노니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내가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 찾아온 음란함과 불안함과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을 다 몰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찾아온 것들이 다 선한 것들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내가 영을 분별할 수 있는, 생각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좋은 것들, 선한 것들, 나의 삶에 문제가 있으면 그것을 기도의 재료로 삼고 악한 사단이 주는 생각이 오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기도하면은 정말 떠나갑니다. 왜 떠나가죠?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의 권세를 주셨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입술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의 힘의 크기는 어느 정도죠? 이 십자가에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완전히 멸하신 그 권세와 능력과 힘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위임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위임된 권세가 있어요. 그게 바로 나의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망할 자식아, 너는 안 된다, 나가라, 이렇게 말하면 정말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자녀를 향하여, 가족을 향하여, 배우자를 향하여 당신은 빛의 자녀이다, 당신은 복된 자녀이다, 너는 형통할지어다, 이렇게 선포하면은요 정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런 말의 권세를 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머릿속에 불안함과 두려움이 오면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불안의 영을 주는 이 저주받을 영아 떠나갈지어다 라고 선포하면은 정말 거기서 줄행랑을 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또 우리가 질병 때문에 걱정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고 하더라고요. 건강 염려증이라 해가지고 뭐 누가 아프면 혹시 내가 아유 당뇨 걸리면 어떻게 하나, 누가 어디 아팠는데 나도 심장이 아프면 어떻게 하나 걱정이 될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노니 걱정과 근심을 주는 이 영아, 이 저주받을 영아, 이 저주받을 영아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하고 우리가 선포하면은 그 자리에서 모든 걱정과 두려움의 영이 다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또 사단이 믿음을 흔들려요. 우리의 자꾸 미혹의 마음을 주고 성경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의심하게 할 때는 어떻게 하죠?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말하노니 이 의심의 영아 떠나갈지어다, 떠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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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라 이렇게 선포하면은 정말 떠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믿음이 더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가 걱정될 때, 우리의 부모가 걱정될 때, 그때도 계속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학교에 있을 때, 부모가 멀리 타지에 있을 때 걱정이 되잖아요. 그럴 때는 사단의 영아 떠나갈지어다, 우리 자녀는 형통할지어다, 건강할지어다, 건강할지어다, 생명싸개로 보호해 주실지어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모든 두려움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뉴스만 보면 막 두렵잖아요. 내 자녀에게 이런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지? 우리 어머니가 이런 사고를 당하면 어떻게 하지? 그때마다 이 사단이 주는 영들을 우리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쫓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더러운 영아, 너희의 지옥으로 떨어질지어다, 너희가 나온 구덩이로 떨어질지어다 하고 선포하시면은 그 선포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는 사랑으로 대해야 돼요. 친절로 대하고 그를 아버지 우리가 인자하게 자비로 대해야 하지만 우리가 사단을 대할 때는 아주 거칠게 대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단은 모든 우리에게 저주를 다 주는 악한 영입니다. 그래서 이 사탄을 대할 때는 우리가 굉장히 증오하면서 온갖 저주를 퍼붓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융단 폭격을 해야 이 사단들이 다 떠나는 것입니다. 사단을 다룰 때는 여러분 굉장히 거칠게 다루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자의 기도를 할 때는 굉장히 거칠게 다뤄서 그 모든 사단들을 다 쫓아내야 하는 것이죠. 근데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이, 목사님, 내가 기도하기 전에는 너무나 편한 삶을 살았는데 내가 이제 기도를 하고 이제는 낙타의 단계에서 사자의 단계로 들어와서 내가 너무나 영적인 전쟁이 너무 치열하다고, 사단이 막 역사가 보이고 사단이 우리 가정을 공격하는 것이 보이고, 예전엔 너무나 인생이 편하고 쉬웠는데 너무나 기도의 세계에 들어가 보니까 너무나 힘들다고. 근데 이것이 바로 사단의 프레임이고 사단의 함정이고 덫이라는 것을 알기 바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내가 기도 안 할 때는 그냥 내가 다 당한 거예요. 사단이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우리에게 환난을 주고 우리에게 질병을 주면은 우리는 그것을 그냥 다 받아요. 그때서야 119 하나님을 찾아서 그때서야 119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께 나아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대적 기도를 하고 선포 기도를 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죠? 그 전에 미리 다 예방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선포하고 꾸짖고 쫓아내면은 질병이 오기도 전에 다 떠나가게 되고 불안과 근심과 환난이 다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는 것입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이미 우리 하늘에 적기가 뜨면 우리는 진 거라고요. 뜨기 전에 레이더를 켜서 멀리서 적기가 뜨는 것을 보고 우리가 선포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선포 기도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죠? 사단이 여러분의 가정과 기업과 여러분의 건강과 그 모든 것을 공격하기 전에 우리가 다 미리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입술의 권세로 다 차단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선포 기도가 중요합니다. 미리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닥쳐서 우리가 큰 환난이 와서 그때 119 하나님을 찾는 거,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미리 레이더를 켜서 우리의 영적인 영안이 열려서 모든 사단의 역사들을 다 쳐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주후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의 기도는 저는 두 가지로 나눕니다. 유형이. 하나는 골방기도. 골방기도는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일날 여러분이 11시에 정해놓고 이 자리에 나온 것도 하나의 골방기도의 일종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가정에, 방에, 어떤 룸에 이렇게 장소를 정해놓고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거, 회사의 어떤 나만의 공간에서 내가 기도하는 거, 이게 다 골방기도입니다. 이런 골방기도를 계속하면은요, 우리의 기도가 점점 견고해진다는 것을 느낍니다. 두 번째는 어떤 기도가 있죠? 하나는 골방기도가 있고 또 하나의 기도는 바로 삶의 기도가 있습니다. 삶의 기도는 여러분들이 분리수거를 할 때, 저도 어제 분리수거를 했거든요. 분리수거를 할 때 가면서 계속 선포했어요. 떠나가라. 질병아 떠나가라. 이 불안의 영아 떠나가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것이다. 계속 선포하면서 분리수거를 했어요. 이게 뭐죠? 바로 삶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차를 타고 갈 때, 그리고 회사를 갈 때, 학교를 갈 때, 그리고 단순 노동을 할 때 계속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것은 제 얘기가 아니라 사도 바울의 말씀이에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을 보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은 여러분 골방 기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해요? 우리도 밥 먹고 우리도 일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밥 먹고 우리가 일하면서도 선포하고 선포하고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계속 선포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이 불안할 때 불안아 떠나가라. 우리 자녀가 걱정될 때 자녀가 형통할지어다. 자녀가 형통할지어다. 자녀가 형통할지어다. 이렇게 선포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죠? 사단이 떠나가면서 우리의 기도가 더 강해져요. 그때 상승작용이 일어나요. 영적인 상승작용. 저도 이렇게 기도하다가 갑자기 안 좋은 생각이 나고 불안한 생각이 들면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떠나보냅니다. 그러면 갑자기 그 뒤에 기도가 더 뜨거워지고 더 강력한 사자의 기도가 되는 것이죠. 그것을 여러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차기령 강사가 그런 얘기를 해요. 먼지떨이로 매일 먼지를 털어내듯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먼지털이를 가지고 계속 사단을 털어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계속해서 사단을 털어내야 합니다. 염려를 털어내고 근심을 털어내고 환난을 털어내고 근심을 털어내고 두려움을 털어내고 그 마음에 있는 온갖 잘못된 공상과 욕심과 욕망과 그것들을 먼지털이로, 영적인 먼지털이로 계속 털어내는 것입니다. 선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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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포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게 사자 기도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사자 기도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를 굉장히 여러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여러분들이 사자처럼 열심히 막 뜨겁게 기도하다가 갑자기 기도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내가 잠시 사자처럼 쉬면서 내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내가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는 하늘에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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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입니다. 이게 여러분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는 절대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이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계시록 8장을 보면은 어떤 내용이 나와 있냐면은요, 성도들이 하나님께 막 기도를 해요. 계시록 8장을 보면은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막 기도를 하면 어떻게 되죠? 이 기도는 향이 되어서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어디에 담으시느냐? 금 향로에다가 담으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무슨 사기 그릇에다 우리의 기도를 담는 것도 아니고 은 그릇에다가 놋 그릇에다 담는 것도 아니고 금으로 된 금 향로에다가 우리의 기도를 담으신다고 합니다. 왜 그렇죠? 여러분들의 기도가 그만큼 소중한 거예요. 여러분들의 기도가 그만큼 가치 있고 값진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기도를 절대 땅에 하나라도 한 마디라도 떨어뜨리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시죠? 그 천사가 우리의 모든 기도를 금 향로에 다 담고 담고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천사가 엄청나게 큰 불을 우리에게 응답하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8장을 보면 그때 번개와 지진과 우레와 음성으로 우리에게 역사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이렇게 여러분 사자 기도를 계속하면 우리의 기도가 2시간, 3시간, 4시간, 5시간, 6시간 계속해서 기도가 굉장히 강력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놀라운 하나님의 기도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기도를 줄이면은요, 사단이 머리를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도를 점점 강력하게 늘리고 사자 기도를 선포하고 사자 기도로 우리가 나아가면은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 밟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